천구백칠십일 년
모든 권력을 가진 우리 국회의원, 대통령분들도 네, 행동 하나하나
잘해주세요.
조심하시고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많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이 있기에 여러분이 계시는 겁니다. 아니야, 국민이 계시기에 여러분이 있는 겁니다. 네.
잠시 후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당당합니다.
근데 세상에 먼지 많이 나오는데 좀 털고 와.
네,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웃고 지나갑시다.
자, 노래 한 곡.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실버. 아, 아니야. 오케이.
뒤이었죠. 그들의 공식 활동은 천구백칠십육 년 해체와 함께 막을 내렸으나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젊은 층의 복고 열풍
산불 호우 피해 특별 재난지역 등에서는 할인폭이 더 늘어납니다.
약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까지 라디오정보센터 뉴스 편유희였습니다.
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
부산, 창원, 대구, 광주, 전주, 대전, 청주, 춘천, 제주, 울산, 진주, 안동, 포항.
그리고 방송놈들이 지금 베이비복스 불러야 한다 만장일치로 의견을 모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안내 지역입니다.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야속도로 주변이 중벌레 주의 운전하세요.